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되게 강렬한 그런 색상의 차량을 소개해드릴 건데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이륜 일 점 삼 터보 가솔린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형 이만 오천삼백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되게 강렬한 레드 색상이고요. 정말 색상 좀 진한 색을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그릴 보시면 되게 넓고 큼직큼직하게 생겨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냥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 이 라인을 쭉 찍어주시면 흠집이 전혀 없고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여기 쬐끄만 룸미러 귀엽게 또 달아놓은 차량입니다. 여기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타이어 인치는 십칠 인치 타이어로 되어져 있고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뒤쪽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도 되게 깔끔하게 아무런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부터 이 내려오는 라인이 너무 멋있고요. 그리고 되게 뭔가 큼직큼직해 보여서 시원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되게 고급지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뒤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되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가 되게 좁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그렇게 좁은 느낌은 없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도 되게 훌륭하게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 쭉 보시면 흠집 전혀 없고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뒷열 공간, 바닥 공간 되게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정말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에 여기 열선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네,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이만 오천삼백육십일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여기 애플 카플레이 또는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해서 쓰면 되는 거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으로 이렇게 온도 조절 다 완벽하게 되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양쪽에 시트 열선 들어가져 있고 여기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 라인 보시면 여기 오토 스탑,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되어져 있고 여기 컵홀더, 여기 수납 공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 신차급 컨디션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충돌 경고 시스템, 여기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안쪽 공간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너무 훌륭하게 들리고 있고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다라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